음, 됐다. 자, 음성 확인하고 <clears throat> 처음에 이상하게 걸리기 때문에 음, 됐다. 자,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. 자, 맞아 아니야입니다. 랩 제목은 이제 세 번째로 올리네요. Yo, wow, 오늘은 뭐야? 선택을 해야 하는데 맞아 아니야 골라봐. 사람들은 말할 때 이해가 가든 이해가 안 가든 정말 그런 말로 가는 것 같은데 평생 동안 이러지요. 대답할 때도 네 아니요, 대답 안 해도 끄덕끄덕, 그것 또한 맞아 아니야 인정할 수 있겠지요. 대부분 말을 할 때도 맞아 아니야 이라고 표현을 하지. 인생에 사는 것도 모두 그랬지. 그리고 해외도 모두 그랬지. 사람들은 인기가 좋아야지 잘 살 수 있지. 반대로 사람이 인기가 없으면 잘 살지 못하지. 맞아 아니야, 맞아 아니야, 맞아 아니야. 맞으면 오히려 더 좋은 거고. 맞아 아니야, 맞아 아니야, 맞아 아니야. 아니면 오히려 안 좋은 거고. 하지만 스무 살이 되면 뭘 해야 되는지 구분이 난가. 요 예를 들 때 군대에선 예 아니요 라고 대답을 못하지. 그 대신 다른 말로 와우 대답을 하지. 아닙니다, 알겠습니다 이라고 대답을 하지. 군대에서만. 사람들은 좋거나 나쁘거나 우리의 인생은 사람들은 <laughs> 행복하게 사는가 아니면 힘들게 사는지, 모든 일 할 때 힘들지 말든지 어떻게 인생은 그래 사는지 해요. 그래 맞아, 인생은 말이지 어떻게 쉽게 살아. 그런데 말이야, 사람들은 똑똑하지만 인생은 간단하게 돈도 벌 수 있다는 거지. 내가 똑똑해져야지. 우리는 모든 생활이 다 선택이라고 하지. 오직 두 개의 네 아니요 라는 공통이 있지요. 맞아 아니야, 맞아 아니야, 맞아 아니야. 네 라고 하면 더 좋은 거고. 맞아 아니야, 맞아 아니야, 맞아 아니야. 아니요는 안 좋은 거고요. 우리는 모든 것이 맞아 아니라고 표현되어 있지. 죽을 때까지 끝까지 맞아 아니라로 표현을 하자. 자, 여기까지입니다.